안녕하세요, 하하입니다. 오늘은 HDMI 케이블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HDMI 케이블 참 중요하죠? 내가 가진 디스플레이 기기와 출력 기기가 좋은 영상을 받고 주고 싶어도 HDMI 케이블이 지원하지 않는다면 그저 에이치디 화질 정도의 영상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사 케이 해상도까지 지원되는 케이블인데요. 사 케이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보다 네 배 높은 고화질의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럼 fibersmith true one의 제품 패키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전면에 fibersmith라고 나와 있고요. 뒷면에는 True Experience 원 제품의 제원이 나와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제원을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 제품의 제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HDMI 이 점 영 광케이블이고요. 다른 케이블과 달리 광케이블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송 속도는 십팔 기가비피에스고요. 커넥트 타입은 HDMI 에이 투 에이 타입입니다. 케이블 길이는 최대 십 미터고요. 이 제품은 삼 미터 제품입니다. 그리고 케이블 그리고 커넥터 인장력이 사십 뉴턴으로 나와 있네요. 오른쪽에 보시면 지원 가능해 이일육공 피 사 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위 호환까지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에이치디씨피라고 나와 있는데요. 에이치디씨피는 디지털 영상의 불법 복제를 막기 위한 보안 인증인데요. 인증을 받지 못한다면 보고 싶은 컨텐츠를 내가 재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 케이 브이오디 콘텐츠 서비스에 에이치디씨피 이 점 이 보안 규격을 적용하고 있어서 아무 문제없이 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ibersmith 구성품은 광케이블 H, fibersmith 구성품은 true one HDMI 광케이블과 제품 사용 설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사용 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다행히 따로 한글로 나와 있는 제품 사용 설명서가 있으니 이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케이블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출력 부분과 입력 부분이 구분되어 있으니 꼭 제품 사용 시 확인 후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반대로 포트를 꽂으시 제품에 손상이 갈 수가 있다고 하니 꼭 확인 후 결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fibersmith fibersmith true one HDMI 광케이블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광케이블 HDMI 본품과 사용자 매뉴얼이 있습니다. 사용자 매뉴얼을 먼저 보겠습니다. 사용자 매뉴얼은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내부를 살펴보시면 연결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연결 방법을 보면 방향성이 나와 있는데요. 입력 부분과 출력 부분의 단자를 구별해서 사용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나와 있는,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보시면 화기, 꺾, 링크, 광케이블을 끊어서 연결하는 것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묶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주의사항으로 나와 있으니 이 같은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글 사용 설명서 외에도 영어 사용 설명서 외에도 한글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한글 사용 설명서에도 소스와 디스플레이 부분을 꼭 구별해서 사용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전 꼭 한글 사용 설명서를 정독하셔서 기기에 잘못 꽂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잘못 꽂으시 HDMI 케이블이 손상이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광케이블 본체를 보겠습니다. 광케이블 본체는 겉면에는 fibersmith라는 로고가 나와 있고요. 보시면 화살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입력 부분을 표시를 하는 부분이고요. 반대편에 바깥쪽으로 화살표가 되는 건 출력 부분을 표시합니다. 단자 겉면은 이런 케이블, 케이스로 보호되어 있습니다. 단자 부분이고요. 케이블의 길이는 삼 미터로 상당히 깁니다. 광케이블 피복 내부에는 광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얇아 보입니다. 그럼 삼 미터 케이블과 기존에 사용하던 삼 미터 케이블과 기존에 사용하던 케이블의 굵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교가 되시나요? 삼 미터짜리 광케이블이고요. 이 제품은 이 미터 케이블입니다. 이 미터 케이블을 다 감지도 않았는데 광케이블보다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케이블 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을 하면 휴대성도 좋고 케이블이 견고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개봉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베가스에서 영상을 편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나오는 영상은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영상인데요. 보시면 티비에서 노트북과 연결되어서 영상이 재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노트북에 클릭을 하면 클릭 상황에 따라서 바로바로 티비에서도 HDMI로 연결된 케이블을 통해서 정보가 상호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편집도 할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delay가 전혀 없습니다. 노트북에서 나오는 영상 전부가 모두 이렇게 나오고요.
바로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유튜브에서 나오는 동영상인데요. 동영상 역시 화면과 동일하게 delay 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사 케이 영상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제작해서 업로드한 영상인데요. 이 영상 또한 클릭을 하는 동시에 티비도 같이 화면이 전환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혀 delay 없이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노트북과 티비의 HDMI 광케이블 연결을 마치겠습니다.